근데 우르보사도 많이 놀래겠는데요? 링크가 이런 옷 입고 있으니까. <laughs> 응? 자, 번개지? 응? 검? 방패? 에? 가드 풀면서 때려야 돼? 여태까지 우에우. 번개는 기본적으로 강해 보여서 좀 무서운데?
気をつけな。
어, 알고 있어.
そ いつはガノンが作った化け物。
이미 다 찾았냐.
100年前、私は手も足も出せずやられちま った。
번개 공격을 쓰는 것 같은데 번개 공격이 전혀 안 통해서 그런 건가?
あんたはこんなところで終わるわけにはいかない。
굉장히 강해 보이는 누님인데도 그거 당한 거 보니까 상당히 센 것 같은데.
奴の動きは早い。
어? 빨라?
惑わされるんじゃないよ。
난! 잠깐, 일단은 번개탄 하나 쏘고 첫 판은 <laughs> 그냥 죽는다고 생각하죠. 번개탄 하나 쏘고, 번개탄 하나 쏘고, 어. 왜, 뭐야, 왜? 잠깐만.
今のはかなりこた えた。
오, 상당히 아팠다. 아, 요정 고마워. 에? 잠깐만, 는? 저렇게 빠른데 어떻게 공격하라고요? 이렇게 하라고 하는 건가? 이렇게 와서 온 다음 대기? 우와! 에이, 한 대밖에 못 때려? 일로와, 일로와. 탕! 그니까 근데, 이런 때가, 아이, 잠깐, 한 대밖에 못 때리면 너무 조금 때리는 거 아닌가? 아우! 여기부터 시작이네. 자, 어디야, 근데?
奴の動き は早い。
어, 알아. 근데 어디 있는데?
惑わされるんじゃない よ。
문제는, 오, 바로 앞에까지 와줬구나. 그러니까 일단 가드. 잠깐, 거기다 가드를 날리면 어떡해. 일단 가드하고. 으차. 호이. 호이.
その調子だよ。
오와이. 이야이야. 우와이. 오, 번개 맞을 뻔했다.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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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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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저렇게 해서 타다 땅 가드, 가드. 그래, 가드 뿌개줄게.
一気に行こうか。
으아, 흐아, 흐아. 한 대 더. 하이, 하이.
出るね。
잠깐, 일단 던져서 맞출 수 없나? 오케이. 아! 오, 위험했다, 위험했다, 위험했다. 와, 와, 와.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거 말고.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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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돌진, 돌진, 돌진. 탕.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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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번개검보다 그냥 양손검 써서 떨어뜨린 게 나을 것 같아요. 뭔가 상당히 어려워요. 하이! 하이!
いいよ、リンク。
그리고 또 가드. 그거 말고 일로와. 가드하고 있을 때 타다다당 타다다당. 에? 아, 방패소환, 방패소환해, 방패소환. 탕탕탕 팡 팡. 좋았어. 차지. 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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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오케이. 이렇게 했었으면 더 빨리 끝났을 것 같은데. <laughs> 아까 전부터 일반 타격을 하고 있었네요. 자, 이 페이지가 뭐야? 이 페이지가 문제야. 뭐, 에? 에? 응? 번개 인챈트?
雷に気をつけるんだ。
어?
でないと私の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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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불은 엄청 쉬웠는데? 에? 에이, 따다다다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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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응? 하? 응? 어디 있어, 그나저나 얘? 응? 응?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 뭐 공격을 하던가 하지? 아, 저기 있다. 화살 먹히나? 호이. 내려와! 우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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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카드, 카드. 아, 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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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 일단, 자, 이거 뭐, 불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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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해. 저기 있으면 번개 맞을 것 같아. 피레침 같은 역할인 것 같은데. 어디, 에? 제가 이것만 던지기만 하면 나 뭐 어쩌라고? 일단 여기로 올라가 보자. 근처로 가까이 가야 되니까. 차차차차차차. 아야! 이거를 좀 마지막에 잘 돌려놨어야 된다. 아, 왜. 그냥 여기로 올라가고 여기로 올라가. 아, 저 여기로 못 올라가잖아. 이쪽이 아닌데? 아, 저쪽이다. 차차차차차. 그래도 스태미너들이 많아서 우와이 뭔가 불안해. 아, 그러니까 루즈가 빌려준 폭탄 화살을 한번 써볼까요? 명중률은 자신이 없지만. 허이. 어? 어? 어디 갔어? 응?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다. 호이. 호이. 에? 꼼짝도 안 하는데? 멀리 있는 거 보니까 화살 쏴야 되는 것 같은데. 탕. 에? 가드로 다 해버리는데? 번개 화살 그럼? 근데 번개니까 번개 화살 안 통할 것 같...
あの盾、普通の攻撃は全部防がれちまうよ。
그래? 아, 난 그럼 평범한 에? 에? 평범한 공격이잖아. 나나나나나나. 호이. 에이, 안 통하네 화살은 아예. 와, 이야, 이야. 응? 에이. 나나나나나. 히.
여기에 오면은 달 것 같은데, 여기에. 이쪽으로 와줄래? 응? 여기? 에? 달 것 같다, 달 것 같다, 달 것 같다. 호이! 쾅! 아래? 안 통하네? 가드해버리네? 아, 어? 번개를 녀석에게 맞출 수 있다면? 응? 뭔 소리야, 그게? 아. 아! 그렇구나. 우르보사가 힌트를 줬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응. 얘 밑에 이거 피레침, 응? 근데 이렇게 빠른데 피레침을 어떻게 써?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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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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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너가 알아서 맞아. 자, 여기쯤이면 되지? 응? 자, 너한테 떨어뜨려. 너한테 떨어뜨리라니까? 자. 응? 됐다. 오케이. 응? 에? 아, 오, 내 구독, 내 구독, 내 구독. 내 구독 아니라. <laughs> 왜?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다시, 다시. 그거 말고 돌격, 돌격, 돌격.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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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하이, 아이, 에이. 너무 빨리 도망갔잖아. 하이. 아, 가드를 해야 된단 말이야, 역시. 가드, 가드, 가드. 전기 쓰지 마, 전기 쓰지 마, 전기 쓰지 마, 전기 쓰지 마. 돌격, 돌격, 돌격. 슈슈슈슝, 슈슈슈슝해. 호이, 하이, 하이.
チャンスだよ。畳みかけな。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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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와, 다시. 탕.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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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왜 갑자기 처음 보는 패턴을 써? 쾅. 좋았어. 와.
雷に気をつける。
그리고 이거는 자석에다가, 문제는 자석인 건 좋은데, 어디 있어요? 얘가 어디인지 알아야지 뭐 번개를 꽂아주던가 말던가 하지. 아, 저기 있구나. 움직임이 빨라서 어디인지 정확히 파악이 안 된단 말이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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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여기? 우와, 너무 가까워. 아, 내꺼, 내꺼, 내꺼. 가져가지 마. 가져가지 마. 내꺼야, 이건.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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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자, 너한테 줄게. 어디 있어? 안 보여. 아, 내가 고개를 올린다고 뭐 보일 게 아니지만. 자, 가자. 응? 아, 좀 각도가 안 맞았다. 자, 여기쯤. 자, 어때? 너 딱 미치지? 다시 한번 떨어뜨려. 응? 뭔가 내 옆으로 떨어진 것 같은데? 자, 이번엔 너야말로 너 밑에. 쾅! 아래, 아래.
저 위로 올라가는 게 낫겠다. <laughs> 안 보여. 자, 너 줄게. 자, 이걸로만 데미지 줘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 아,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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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호이! 가드 쳐. 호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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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오, 에. 아이고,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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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 에, 에. 연속으로 맞으면 지금 한 방에 그대로 즉사하는 거예요? 잠깐만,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자, 회복, 회복, 회복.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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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연속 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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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휙을 하지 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때리러 와. 때리러 와. 와도 돼. 너도 가드 아니, 에이! 잠깐, 가드 안 돼? 가드 안 돼? 그럼 어떻게 하라고? 어? 아우, HP가 그리고. 아, 번개 인챈트 하면 안 돼. 번개 인챈트 하면 안 돼. 번개 인챈트 좀 풀려, 풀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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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려, 풀려. 번개 인챈트 하니까 가디언 쉴드고 뭐고 다 튕기고 가드를 때리니까 안 돼. 뭐 언제 풀려 저거? 내가 한 대 맞아야 풀리나? 이오이. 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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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거 던지면 안 풀려? 어떻게 해야 풀려? 나 한 대 맞아야 돼 그냥? 아오, 에. 근데 이 가드가 혹시 나무 방패 먹히려나요? 오, 됐다. 나무 방패, 나무 방패. 잠깐, 아오, 아, 에, 에. 자석, 자석, 자석. 1차전 가는 데만 해도 도대체 몇 번을 죽는 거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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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는지 파악부터가 문제라서. 헤이, 이건 내 거. 어레! 아우! 거기? 오케이. 쿵쿵쿵쿵쿵쿵쿵. 내 거. 아, 이거 왜 끊어? 아! 일단 이걸부터 회복하고서 회복을 멋있던가 하자. 아, 내 거. 내 거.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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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잠깐, 이게 아니라 가드, 가드, 가드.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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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나무 방패, 나무 방패, 나무 방패, 나무 방패. 제대로만 하면 돼. 아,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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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 호이.
今だ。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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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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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방만 더, 한 방만 더, 오케이. 됐다. 드디어. 힘들었다. 대체 2차전에서 몇 번 죽고, 몇 번 죽고, 몇 번 죽고, 2차전에서도 계속 죽고.
우르보사가 당할만 했다. 너는 진짜. 다르케르라 리바를 왜 당했는지 모를 정도로 약하긴 했지만 얘는 진짜 강했다. 우르보사 겨우 쓰러뜨렸어. 아, 정말. 어디서 나올 거야? 이 계단에서 걸어올 거야? 오. 왜 이렇게 멋있는 느낌이죠?
さすがだね。おかげで私の魂も奴から解放されて、このナボリスも取り戻せたよ。
어. 오, 걸어오시는 게 멋있는데요?
これでやっと自分の仕事を果たせるってもんだ。あんたの助けになるっていう仕事をね。
아, 멋있으셔, 뭔가. 완전 누님 이런 느낌인데?
あんたがハイラル城で厄災と戦う時を楽しみにしてるよ。
어. 그렇지.
この神獣と一緒にガノンをぶちのめしてやれるんだから。
<laughs> 아, 근데 힘들었다.
ああ、贈り物があるんだよ。
어? 아. 그러니까 얘 기술은 어떻게 쓸 거? 번개 쓸 것 같은데.
私の力、ウルボザの怒りを受け取っておくれ。
어.
きっとあんたの役に立つよ。
오, 하. 아? 아? <laughs> 뭔가 스타일리시하게 창 주시는데요? 다르케르 쾅 이런 느낌이 아니라? 오! 멋있어.
私らのことであんたもおひいさまも苦しんだんだろうけどね。
아, 젤다는 지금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괴롭긴 하길 거야.
こ うなるしか なかったんだよ。あんたらのせいじゃない。
정확히 탓하면 가논 탓이지.
だからあの子に伝えておくれ。
응. 응?
もう気に病むんじゃないよって。
아, 그렇지.
そ れから胸を張っていいんだって。
가논을 쓰러뜨리면 돼. 그리고 완전 누님인데요, 말하는 게?
おひいさまを頼んだよ。
좋다.
ああ、ついでにこのハイラルもね。
<laughs> 알았어. 공주를 구하는 덤으로 하이라를 구하라고 그러네요. <laughs> 얘는 근데 어디로 가요? 이 사막에서 그대로 쏘는 건가? 아니면 어디 올라갈 만한 산이 있긴 있었구나, 언덕이. 응? 근데 얘 몸으로는 올라가기가 좀 힘들지 않나? 언덕 같은데? 어디로 갈 거야? 응? 저기 언덕에 올라갈 수 있어? 저기 다리 구조로? 어? 무리일 것 같은데? 뭔가 어디 올라가려고 그러는 것 같긴 한데. 에? 낮은 곳으로 해서 차근차근 차근차근 올라갔나? <laughs> 너무 오래 걸려서 그냥 스킵된 기분인데?
따따. 근데 그냥 낙타 모습으로 쏴주지 않으려? 그 도마뱀이 루다니아였나? 걔처럼 그런 식으로 쓰는 방식은 별로 멋있지 않아. 응? 안 주고? 그 다음? 잠깐, 루다니아 옆에 뭔가 탑이 있는데? 아, 루다니아가 아니구나. 나보리스. 오? 해? 그렇게 쏘는 거야? 오? 멋있는데 얘는? 짱! <laughs>
ナボール。
나볼?
神話に歌われるゲルド族の賢人。そのゆかりの名をいただいたあんたも 立派な ゲルドだよ。
아, 이름을 붙인 거예요, 얘네들이?
そ うだろ、ナボリス。
원래 이름이 있던 게 아니라?
100年前、私らはあっさりと奴にやられちまった。
어.
けど、もう負けるわけにはいかない。
그렇지, 이번엔 질 수 없지. 응.
厄災ガノン。
근데 어디 계세요?
おとぎ話によれば、あいつも元はゲルド族だ。
어? 허?
だから、私もあんたも全力で奴に 立ち向かう。
그냥 무슨 괴물 같은 게 아니라 겔드족에서 괴물 같은 걸로 변한 거예요?
それがゲルドの意地ってもんだろう。
멋있는데?
しっかりガノンを捕らえていておくれ。リンクが奴と戦 う時、すごい一発を食らわせてやろうじゃないか。
왜 이렇게 빨개 여기는?
今からその瞬間が楽しみだよ。
이제 거의 다 했어.
<laughs>
총, 휴. 힘들었네. Y를 길게 눌러하면 공격하면 발동한다고? 어?
リン、
링크, 응?
リン、
젤다. 신수 다 찾았다고 뭔가 이벤트가 진행된 거야?
ありがとう。
어.
あなたのおかげです べての真珠、英傑たちの 魂が解 放されました。
다 보고 있던 건가요? 어떻게 하고 있던 거지? 아니면 그냥 감각으로 느낀 건가?
彼らは待っているでしょう。
응.
あなたがハ イラル城でガノンと戦う時を。
어? 화면이 돌아가네? 움직이지 못하는데 화면이 돌아가? <laughs>
私も待っています。
근데 이것저것 최소한 사진을 찾아서 기억은 찾아야 되지. 하고 왔어. 오, 돌아왔나? 무사해서 다행이야. 정말로. 나보리스가 얌전해지고 모래폭풍도 멎었다. 대재앙의 움직임이 신경 쓰이지만 적어도 백성들이 나보리스로 인해 고통받는 일은 더 이상 없겠지. 응? 이건 보험받은 보답이야? 한때 우르보사님이 사용했던 우리 일족 장비지. 우르보사님의 친구였던 그대가 지니고 있었으면 해서 말이야. 두 개나 돼 근데? 일단 응?
기다려라. 그것은 우리의 보물 4명의 투구. 아무리 너라고 해도 가벼이 손대서는.
さあ。
진정해라, 뷰러. 그대 이 투구를 원한가? 어? 쓸 수 있어? 그래, 하지만 아무리 그대가 은인이라도 이것만 넘겨줄 수 없다. 하지만 그대가 상대하려는 것은 우르보사님의 적. 그대가 진심을 원한다면 빌려줄 수 있는데? 어떻게? 그렇다면 그대의 진심을 보도록 할까? 이 투구는 우리의 보물인 막 퀘스트 달성하라는 건가? 이 마을에 진정한 평화를 가져오라고? 이거 하면 이 투구를 쓸 수 있구나. 그대의 힘을 확실한 힘만으로 백성을 구할 수 없지. 보다 보물상자. 우와, 방패랑? 오, 안 그래도 방패 몇 개 깨졌어. 뭐 쓰진 못하지만. 생각보다 약한데요?
さあ。
4명의 투구를 쓰고 그대와 함께 싸웠을 때 내 이름 부르던 것 같다고. 누가? 루주라고 말이야? 누가?
おう。
후후, 이 이름 불린 거 오랜만이었지? 강하고 따뜻하게 감싸주는 목소리 주인은 우르보사님이었을지 몰라. 그래?
あ
응? 아, 아무리 너라도 족장님에 대한 무례는 용서 못한다. 응? 왜?
おう。
흐흐. 괜찮다, 뷰러. 가끔은 이름 불리는 거 나쁘지 않아. 응? 우르보사가 왜 루주라고 부르는 거지?
あ。
응, 신세해졌다고? 연골의 무구? 뭔 소리야? 무구 이상이 있다면 뭔 소리야? 뭔데? 귀중한 것이라는 겁이 나나? 걱정 말더라. 귀중하긴 하나 새로 만들 수 있다? 다이아몬드? 필요한 건 단 한 개지만 다이아몬드 세계 최고 강성. 7, 어? 응? 잠깐. 이거 혹시 뭐 수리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영거래 무기라고 그랬으니까, 그러고 보니까? 응? 사용해도 되긴 하는데 근데 굳이 사용하고 싶진 않은데, 뿌개고 싶지 않은데 이것들. 아, 역시 있네. 너 밑에 얼음 못 만드니? 응, 안 되네. 허이. 이제 신수 4개를 클리어했는데 남은 거는 가논이죠? 그 전에 일단은 그 앨범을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앨범은 뭐 이렇게 탑을 해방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여는 수밖에 없겠죠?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바이바이. 여기서 이거 벗으면 어떻게 되지? 여기 위에까지 쫓아오나? 응? 여긴 못 오네?